이번 시간에는 원로프를 한 매듭 후 일 회전 다시 삼 회전을 추가한 튼튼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, 짧은 로프는 일반적으로 오른쪽에 잡고 있습니다. 여기서 한 매듭을 하고 좌측에 한번 감겠습니다. 좌측에 한번 감았죠. 그래서 우측에 삼 회전 하나, 둘, 셋, 네 번 해도 됩니다. 많이 감을수록 탄탄하겠죠. 여기서는 최, 최소한 삼 회 이상은 감아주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당기면은 올가미 매듭으로 당길수록 조여지기 때문에 이 감은 로프가 풀려나지를 않습니다. 자, 여기서 짧은 로프를 가지고 한 매듭 합니다. 여기서 이 긴 로프를 한번 아래로 감고 여기서 한번 감고 좌측에 한번 감았죠. 나머지는 우측에 삼 회 이상 감아줍니다. 하나, 둘, 셋. 로프를 잡고, 끝 로프를 잡고 당겨주면 튼튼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우선 올가미 매듭이기 때문에 풀 때는 서 당겨주면 공간을 확보한 후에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한 매듭 한 후에 좌측 로프에 한번 감고 우측 로프에 삼 회 이상 감아주면 되겠습니다. 잡고 당겨주면 올가미 매듭으로 인해서 당기면 당길수록 조여지기 때문에 이 감은 로프가 쉽사리 풀리지가 않습니다.
풀 때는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공간을 확보한 후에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